지난 구월 팔일 교무회의를 앞둔 우리 대학 본관 회의실 앞 분노에 찬 교수 오십여 명이 피켓을 들고 시위에 나섰습니다. 이들의 분노는 최근 교원의 승진 및 재계약 기준을 바꾸겠다고 밝힌 대학 본부를 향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교수회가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 대상은 현재 대학 본부가 추진 중인 부산대학교 전임교원 임용심사규정 일부 개정안. 해당 개정안의 핵심은 교원의 승진이나 재계약에 필요한 연구실적 인정 기준을 기존보다 높인다는 건데요. 기존에는 모든 논문이 실적으로 인정됐다면 개정 이후에는 주저자로서 참여해 상위 저널에 투고된 논문만을 중심으로 실적에 반영하는 식입니다. 그런데 교수회의 입장에 따르면 이와 같은 개정안은 교원들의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교수 착취에 불과하단 겁니다. 정년이 보장되지 않는 조교수나 부교수의 경우 승진이나 재계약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퇴직을 해야 하는 생계 문제를 겪게 되는데 우리 대학이 대학 평가 순위를 올리기에 급급해 무리한 조건을 내걸었단 거죠. 우리 대학 교수회는 성명문을 통해 이번 개정안을 개악이라 규정하며 대학의 근간인 학문의 자유를 훼손하고 교원을 획일적인 잣대로 줄 세워 학문 생태계를 고사시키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렇다면 대학 본부의 입장은 어떨까요? 대학 본부는 이번 논란을 두고 개정안 추진은 우리 대학의 성장을 위해 불가피한 처사라고 말합니다. 우리 대학이 세계 대학 평가 지표에서 연구능력 지표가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기 위한 특단의 조치가 필요했던 겁니다. 실제로 우리 대학의 연구능력 지표는 현재 국내 대학 중 이십 위권 밖으로 밀려난 상황. 이번 개정안에 담긴 승진심사 규정은 국내 주요 대학과 유사한 수준이라는 점도 근거로 들었습니다. 대학본부는 채널 피엔유와의 인터뷰를 통해 기존 규정으로는 논문의 질적 평가가 어렵다는 한계가 있다며 개정안은 부산대 교수로서 갖춰야 하는 최소한의 연구 능력을 확보하자는 취지라고 말했습니다. 교수들이 우려하는 생계 위협 문제에 대해선 개정안이 내년 삼월 이후 임용되는 교수들에게만 적용될 것이라며 일축했는데요. 의견 수렴이 미흡했단 불만에 대해서도 지난 일 년간 관련 설명회를 세 차례 열었으며 앞으로도 단과대학과 학과별 의견을 받아 기준을 더욱 세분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교원들의 생계를 걱정하는 교수회와 우리 대학의 연구지표를 끌어올려야 한다는 대학 본부. 교원 승진 기준을 둘러싼 논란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대 학생이라면 꼭 픽해야 할 뉴스, 채Pick 김성린이었습니다.